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하셔서 빨리빨리 고칠 거에서 빨리빨리 고치지 않으면 병원이 아니라 장례식장에 가게 생겼으니까 조심하셔요. 2021년 쥐띠 돼지띠. 자, 쥐띠 2021년에 쥐띠생들 26살, 내년 나이로 말씀드린다. 26살 쥐띠생들. 자, 이 역병이 사라진다 그러면 해외운이 좀 열리겠다. 역병이 사라진다 그러면 해외운이 열리고 바닷길 물길이 좀 열리겠어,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유학생들이라든가 해외에 준비하는 사람들은 내가 준비한 만큼의 갈 길은 열리겠다. 허나 <laughs> 미안하지만 연분은 깨져라야. 인연은 깨져라. 깨질 건 깨지고 새 인연 맞으면 돼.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 걸지 말어. 이놈도 만나보고 저년도 만나봐야지 어떤 놈이 좋고 어떤 년이 좋은지 알아. 그러니까 미련 갖지 말고 깨질 건 빨리빨리 깨라. 새 인연 들어오니까. 38살 쥐띠. 자, 38살 쥐띠 같은 경우는 내가 사업을 해볼까 장사를 해볼까 뭐를 해볼까 입 닥쳤으면 좋겠고, 그냥 있는 자리나 잘 지켜서 유지 관리를 잘했으면 좋겠고, 잔머리 굴리다가 머리 터지니까 머리 굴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고집이 만만치 않고 자존심이 만만치 않아서 남의 말을 기뚱으로도 안 들어 처먹을 것인데 들을 때는 좀 들어 처먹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있는 자리나 잘 지켜라. 그러나 이렇게 명예를 갖고 있는 직업들, 의사, 약사, 한의사, 뭐 교수, 뭐 그런 명예를 가진 직업들 같은 경우는 내 자리가 단단해지고 울타리가 세워질 수 있는 형국. 50살 쥐띠. 자, 부동산 영업이라든가 역마로 사시는 분은 가는 곳곳마다 재물. 요게 말재간이 좋네. 그리고 혀끝에 사기가 살짝 있어. 그러니까는 왜 보험할래도 약간 그런 기질이 있어야 되고 부동산도 그런 기질이 있는 게 당연한 거야. 근데 가는 곳곳마다 역마나 영업을 하신 분들은 재물이 붙갔다. 나머지는 지들이 알아서 관리를 하시고요. 62살 병자생. 다 이런 분들과 내 가정을 깰 일이 있어. 바람 피다가 걸리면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62살 쥐띠 여자분들은 조심해. 그리고 62살 되셨는데 나이가 있어도 여자는 여자고 남자는 남자지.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근데 남녀 간에 이런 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 새 인연 만나려고 발버둥 치다가 대갈통 터져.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내 가정 잘 지키시고, 만약에 있다 그러면 정리해라. 밖에 놈들 밖에 년들 정리 안 하면 골로 간다잉. 그런 짓 하시고요. 다 74살 쥐띠.
74살 쥐띠생들은 많이 안 좋아요. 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에리까리한데, 내 지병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든가 내가 건강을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서 내 몸에 안 좋은 부분을 깨닫고 가시고 내 몸이 안 좋다라는 거를 빨리빨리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하셔서 빨리빨리 고칠 거에서 빨리빨리 고치지 않으면 병원이 아니라 장례식장에 가게 생겼으니까 조심하셔요. 여기까지 쥐띠 말씀드렸고, 돼지띠, 내년 돼지띠생들 다 27살, 내년에 27살 먹는 돼지띠 시험의 운기가 좋다. 준비한 사람들은 시험에 합격 문서가 있다. 준비하는 사람은 나가리가 당연한데 시험의 운기가 좋고, 다 직업을 가지고 직장을 갈 때 이직은 하지 말아라. 자리 변동이 있고 새 자리를 갈 수 있는 형국은 들어오나 내가 다녔던 곳에 이직은 조금 위험수가 있다. 기존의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내 자리를 지키셨으면 좋겠어. 기존의 직장을 다녔는데 아, 여기는 별 볼 일이 없어. 딴 데 가고 싶어. 너도 별 볼 일 없어. 39살 돼지띠, 금전의 욕심을 내려놨으면 좋겠고 인간의 욕심도 내려놨으면 좋겠어. 약간 뭐라 집착이 있는 걸로 보여. 사람의 집착, 금전의 집착을 조금 내려놔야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조금 차분하고 안정되면 운은 바뀔 수 있는 형국. 아홉수가 나쁘다는 건 아니야. 성향이 조금 집착성, 돈에 집착, 사람이 집착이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정신병이요. <laughs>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감을 갖자. 그것만 조심한다 그러면 운이 바뀐다. 아홉수라도 안정감, 차분하고 맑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유념했으면 좋겠고, 51살 돼지띠생들은 전반적으로 운이 내년이 상충이 끼는 해운년인데도 내가 봤을 땐 괜찮아. 내가 봤을 땐 괜찮아. 근데 대운이 든다라고 말들을 하는데 그냥 운이 든다고 얘기할게. 대운은 얼어 죽을 놈에. 운은 좋지만 부동산 재물 전반적으로 운은 안정감이고, 이제는 50대에서는 내가 인생길의 횡로가 바뀌어라고 묵은 때는 벗어 던지고 새 밥그릇을 챙겨 먹을 수 있는 형국, 금전도 내가 안정감이 들 수는 있다. 그거는 괜찮고, 단지 주변, 지인, 사람은 조금 조심하자. 그러니까 돈 내놔라, 돈 빌려달라, 손 벌리는 자들은 그냥 손모가지를 다 잘라. 63살 돼지띠생들, 이분들은 주위에 이분들 같은 경우 묘탈 산탈이 있어요. 상문살이 있기 때문에 이건 어디 가서 상담을 해서 걷어냈으면 좋겠고, 단지 이 사람들에서 재물 복록은 상승, 있는 자리 털고 내가 묵은 때는 새로운 곳으로 옮기라는 형국도 있고, 아 이거 문서가 안 팔려 어떻게 어떻게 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천천히 인내심을 가진다 그러면 새 소식은 들어온다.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낫다.
하반기에는 재물의 부동산에 안 팔리던 문서도 소식이 오겠으니까 상반기에 어거지로 해가지고 손해보지 말고 하반기로 재물덕을 봤으면 좋겠고, 75살 돼지띠생들 이분들은 나이가 연세가 있더라도 사업하시는 분들, 영업하시고 내가 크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제복이 괜찮아. 하지만이야 맞들? <laughs> 자손한테 다 나간다. 그러니까 자손한테 돈 줄 생각하지 말고 보태줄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새끼들이 애비 잡아먹었어. 그거나 조심하시고, 내 재물은 괜찮아. 사업하시는 것도 괜찮아. 하지만 형제, 자손이 내 재물을 갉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매질을 하세요. <laughs> 그러면은 괜찮겠어요. 여기까지.